자, 경기 출발하겠습니다. 중계석에 있는 저희도 가슴이 터질 것 같은데 <laughs> 많은 골도 터졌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가슴도 터지고 골도 터지고 정말 재밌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.
페비안 델프 볼 회전시킵니다. 상대팀이 강합니다. 오늘 이 팀이 이기기 위해서는 정말 사생결단으로 나서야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, 일단 객관적인 지표에서 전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떤 전술적인 어, 승부수를 두어서 경기를 좀 끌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.
좋은 기회! 간단하게 처리합니다. 골키퍼 수비하기 쉽죠? 헤딩으로 건네줍니다. 이겨냈어요. 제칩니다.
와, 좋은 돌파예요.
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 좋은 공격 기회. 크로스바 위를 너무 많이 벗어나는데요. 네.
자, 이 찬스가 많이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. 이런 찬스를 잘 마무리하는 팀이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.
아다마, 오나나. 자, 띄워주는데요.
어, 좋습니다.
올려준 공이 오히려 상대 선수에게 갑니다. 턴오버입니다.
아,
그대로 돌파합니다. 수비 지칩니다. 슈팅!